형, 금강연화가 왜 형 집에 와? 형 눈썹 다듬어 주러 오는 거야?
아 진짜 뚜루비가 저렇게 말하는 것 같아가 좀 짜증나네. 아이 그냥 합방 하자 그래가지고 오라 그랬어요. 오유 어허.
안녕하세요.
아이고 감사합니다.
유비오님 슈퍼채팅 10,000원.
아 여기.
이거 뭐야? 미쳤다! 나 충격 먹었어!
<laughs>
나 그럼 하나만 해도 돼? 이게 얼마부터야? 이게 한번 쏴주시면은 제가 뭐 하나 해보겠습니다.
10,000원. 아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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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어떻게?
아우 예, 헬창이니까 다르네.
금강연화 당신 이름에 금강이 있다는 것부터 로아인들에게 너무나도 매력적이야.
이 금강은 이누야샤 금강이야. 닉네임 만들 너무 귀찮은 거야. 근데 그 순간에 갑자기 이누야샤 금강이 생각났어. 금강은 비웃는 캐릭터고 목소리도 예쁘고 아주 아름다운 인연입니다. 금강을 적었는데 뭔가 힘이 없어. 내가 좋아하는 연꽃 그 뭐야 연꽃의 힘을 담아 했을 때 연화 금강이었어. 근데 뭔가 이름이 이상해서 뒤집어 깠더니 금강연화가 된 거야.
너무 좋네.
어? 뭐야 이거?
오 이걸 찾아?
이것돈가? 이거 뭐야?
아.
아, 얘 안 되네.
왜 안 될까?
아 뭐지 이거 뭐 있는 거? 이거 퍼즐인데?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들 알려주세요.
여기서 잠깐.
아니야 알려주지 마. 이거 퍼즐이야. 먹는 거야 먹는 거 아니야. 그거만 알려줘 형. 먹는 거야 먹는 게 아니야.
돌리형 방송 제목 19금 붙여도 너무 야해.
우와! 나 지금 디테일이 깜짝 놀랐어. 맞춰봐! 치킨 쏜다! 와 미쳤다.
왜?
수염 봐봐 수염.
수염.
고개 돌릴 때 그래픽이 안 깨져. 수염이 고개 돌리면은 옷에 기대죠. 와 이런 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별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진짜예요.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. 봐봐! 봤지? 원래는 다른 게 같은 게 대충 만들면 이게 이렇게 들어가요 수염이. 이런 거 예민한 사람 되게 많거든요 콘솔 유저 중에 여러분들. 이거 되게 잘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여기 끼면 되게 보기 싫거든 그게. 와 무기 개멋있어.
야, 무기.
천국에서 온 남자 같아.
일단 뭐 본인이 하고 싶다는 거 해야 되니까. 네, 그래요.
몬스터 때리고 싶어요 근처에 있는. 오케이 나 여기 살래.
자, 아까 왔던 자, 한번 해보시죠.
좋아요! 간다!
뭐 V도 한번 눌러보고 뭐.
오 개멋있는데 진짜? 잠깐만. 아, 저 개멋있는데 기본도 이거? 나 녹아. 나 후회 안 해. 아니 일단 쿨이 너무 짧아. 너무 좋아. 그러면은 자주 쓰는 스킬이다 라고 될 수가 있는 거지.
뭘 자, 한번 보죠. 이게 건슬이. 샷건도 쓰고 쌍권총도 쓰고 갑자기 저격총도 쓰고 막 이런 식으로.
얘가 지금 인구수가 어느 정도 된다고요?
많죠. 뭐 적당히 뭐.
아, 안 해요. 안 해요. 그럼 안 해요.
방금 근데 흔들리신 것 같은데.
아니요. 솔직히 말해서 그 스킬 멋있긴 했어요. 근데 인구 많다는 소리 듣고서 안 하고 싶어졌어. 이게 더 쩔어. 진정한 원조는 기원전을 바라볼 때 총보다 먼저 나온 게 활이야. 왜 웃어?
그래, 말하세요, 아, 왜?
왜 웃어? 왜 웃어! 옛날 전쟁터의 무기는 활이었어!
그렇지.
그 뭐야 총, 균, 새 맞나? 그 책 이름? 거기 원래 활이 들어가야 돼. 이게 원조야 원래. 어디서 총이 나부랭이들이 활 앞에서 까불어. 아 이거예요. 이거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. 이거예요. 개미쳤네. 이거 아까 그거잖아 돌아가는 거. 와, 상태 이상이야. 미쳤어. 심지어 냉동화살이야. 와 개쩌네. 잠깐만. 번개가 훨씬 세다. 아하. 여러분들 천재네. 그럼 번개 가야지. 와 활이 터질라고 하잖아. 얼마나 땡기고 있으면 활이 터질라고 해.
스나이퍼 한번 써보죠.
간다.
원했던 리액션은 이런 게 아니었을까?
야, <laughs> 진짜 존나 야하다. 아니 나 이 정도일 줄 몰랐어. 옆에서 보고 있는데 뭐지, 사촌 동생들이 옆에서 게임 처음 해보는 약간 그런 리액션이 나오니까 코피 흘릴 것 같아.
아, 나오자마자 호카이 나오는 것 봐. 와, 형 저 활 뭐야?
아, 전압이네. 이게 전설 아바타인데
존나 멋있네. 저 얼마야?
어? 한 부위당 거의 한 5, 6만 원 하지 않나 요즘에?
뭐? 총 몇 분인데?
아, 네 부위네. 한 2, 30만 원 할 거야.
나 지금 종소세 안 냈으면 저거 샀다. 와, 개쩌네. 아, 이래서 아바타에 미치는 거구나. 나 이해가 안 됐는데.
아이고, 이거
역시 네임드는 점프를 하는구만. 이것도 못 때리냐? 바보 멍청해.
내 난민 유치원생이 어느새 로아 선생님이 되었구나.
내가 지금까지 봤던 유치원생들은 다 가짜였어.
일로 와. 일로 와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Yes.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
너무 야해. 쓰나 한 방이면 보스 죽어.
Adiós야. 잘 가. 오! <laughs> 보스 준비. 가. 이거야. 그래 내가
아니, 너 가기 전에 이 친구는 보고 가야겠어. 자, 이 캐릭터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말해줘. 지금 이 친구거든?
쩐다.
이 캐릭터 어떻게 생각해?
형보다 예뻐.
아니, 내 거 마스크 벗으면 얘랑 비슷해.
왠지 알아? 아니, 내가 디테일하게 말해줄게.
아, 얘도 꽁지머리야 그러면은.
난 메이크업부터 말할 거야.
아니, 나도 마스크 벗을래.
당장 벗어.
자, 한번 봐봐.
아우, 이거 형이 꾸민 거지? 깔 거 개많다 진짜 형. 갖다 와서 말해줄게. 아우, 됐다. 내가 할 말 더럽게 많은데 아이 메이크업부터 잘못했어 형. 왠지 알아? 저 아이 메이크업은 우리 중학생 때 했던 아이 메이크업이야. 근데 하나 칭찬해줄 거 있어. 레드 붉은기 넣은 거 잘했어. 이게 신세대야. 형은 저 메이크업은 잘못됐어. 갖다 와서 보자.
좀 어질어질하네. 네네네.
메이크업부터 한번 보자. 그거는 말해야 될 것 같아 내가.
메이크업이요.
이거예요. 이거 맞죠? 못난 옷 전혀 안 멋있어요.
네네네. 이게 왜 못난 거죠?
전혀 안 이뻐요. 이거 어깨 투구 뭐야? 숄더백. 아래 뭐 레깅스도 아니고 추리닝. 일단은 그 빨리 머리부터 빨리 바꾸자고요. 저 인디언 족장에서 예쁜 여신이 돼봅시다. 그러니까 형 메이크업 형이 메이크업 한 거야 이거?
어? 내가 다 했지 이거는.
진짜 눈 없다. 나 같으면 저렇게 안 하지. 컬러 선택은 좋았어요. 근데 그 범위가 잘못된 거야. 약간 스타일 딱 나오네. 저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.
아니야, 그냥 나는 니나브라는 캐릭터를 따라했을 뿐이야.
니나보가 뭐야?
아까 내가 보여줬던 날개 달린 거.
형, 그건 자폭이야. 저걸 따라했는데 이렇게밖에 못 나왔다? 그럼 망한 거지.
자, 한번 보여줘. 너의 패션, 너의 모든 걸 여기다 한번 쏟아 부어.
어? 이거 예쁘다!
자, 합격인가요 지금까지는?
오케이.
오, 나쁘지 않아요 가르마까지.
가르마선도 예쁘네 이번에는. 오, 예쁘다! 컬도 예뻐!
오, 합격!
껴!
합격! 두 번째!
자, 아니야!
어, 뭐지?
다 안 돌렸어.
아, 아직이야. 완벽해?
아, 다행이야.
아,
대칭이야, 대칭! 여러분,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여러분들은 역사적인 순간을 저와 함께, 돌리 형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
돌강령 한번 볼까요 이제? 그러면은 10번의 시도를 해가지고 몇 번을 성공하냐. 두 가지 버프 스킬을 너가 최대한 많이 올려야 되고, 낮은 확률이 될수록 실패를 하면은 성공 확률이 올라.
아,
너가 이제 잘 눌러줘야 돼. 한번 해봐. 아, 실패한 거야.
75%라며! 25%를 뚫은 거야?
아직 할 수 있어. 자, 한번 해보자.
가자! 나는 엄마 아빠를 사랑합니다.
불효자 컷.
나는 미용을 좋아해! 이것만큼 역시 아! 내 동생 일준아, 형이 많이 아낀다. 그 엄마 아빠를 버린 사람이 된 건가 나는?
아니야.
형 엄마 아빠 뼈줘야 돼 편집할 때. 알았지?
오케이, 알았어.
Yes. 나는 엄마 아빠를 사랑합니다.
괴물신인데.
왜 그래?
뭘 왜 그래? 난 널 좋아하니까 좋아하지.
괜찮아. 이건 니아가 어떻게든 한다니까.
자기가 자기 이름 부르네? 아 너무 좋은데? 혼자서 해결할 수 없어. 나랑 같이 함께 할래?
Nope.
니아는 알아서 할 수 있어. 신경 쓰지 마. 넌 내가 구해줬단 말이야. 넌 고맙게 생각해. 그래서 고맙다 했잖아. 고마우면 행동으로 보여주세요. 제발요. 예? 중앙 광장에서 만나. 가로치고 튕겨야지. 가로 닫고.
괄호 열고 핥아야지 괄호 닫고.
왜 울어 니아야?
니아를 어떻게 해야 할까?
형 내가 뭐라고 말해줄까? 옆에 있어준다고 말할까? 아니면 그냥 이뤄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좀 세게 나갈까? 결정해줘. 심각해. 내가 옆에 있어줄게 니아야. 울지마. 닦아줄게.
역시 천재 방송이.
드디어 내가 만나고 싶어했던 샤나를 만나러 갑니다.
자, 가봅시다.
넌 누구?
좋았어. 나는 니아의 친구 연아라고 해. 너를 찾으라고 말을 했어.
니아가 알았어.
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다 들어줄게 내가 말해. 드디어 내가 만나고 싶어했던 샤나를 만나러 갑니다.
자, 가봅시다.
돌, 땅에 박혀 있으면 아이들이 넘어져.
어우 너무 착해. 왜 이런 일 하고 있어? 왜 말을 안 해? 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이렇게 튕기는 건 아니지만 성격이 이런 게 너무 좋아. 어떻게 보면은 니아 같은 친구들이 이런 친구 이용할 수도 있어. 어디 갔어? 아니 말이 안 돼.
퀘스트.
설마 여기서 그거 한 거 아니겠지? 어쌔신 크리드 떨어뜨리는 거야 여러분. <laughs> 실내 도약한 거 아니지? 갑자기 실내 도약을 했어.
아니 퀘스트를 보세요, 퀘스트를.
아 여기 있네. 왜 이렇게 일이 많아? 이거 봐. 이거 봐. 내가 말했지. 지 친구지만 미워하지만 미워하지 않는 관계야. 악마라고 해놨잖아.
샤나랑 같이 다니는 거야?
뭐? 샤나 내 친구야. 뒷말하지 마. 아, 얘네 되게 다 나쁘다. 왜 사람을 보지도 않았으면서 이렇게 수상하다고 생각을 하고.
재수 없으니 이쪽으로 오지 마.
뭐라고? 너가 더 재수 없어. 살이나 빼! 그런데 당신 또 뭐? 샤나? 또! 이 요망한 년. 또 샤나를 이렇게?
<laughs>
네! 다니고 있어요. 뭐 어쩌라고요? 어? 좋은 사람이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착한 아줌마였어. 어떡해?
난 지금 샤나랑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. Yes or no.
아 결혼은 아니야. 왠지 알아. 저 그렇게 빠른 사람 아닙니다. 얘는 뭐야? 왜 안경이 부서졌어?
죄송합니다.
잠깐만 여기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 되게 많다.
취향을 좀 약간 들어오는 캐릭터인가요 혹시?
되게 귀여운데 나 근데 샤나가 좋아.
아, 예.
아 샤나가 나는 올인이야.
아, 샤냐가 좀 더.
아우 미쳤네 이거.
아.
어서 나가세요. 제가 구하러 왔습니다. 보스다. Sniping 딱 대. 가면은 sniping을 씹어먹어? 이건 어떻게 할 건데? 이거 어쩔 건데? 한방 못방.
조화의 뿌리를 어떻게 한 거야?
나기님입니다.
개 이쁘다. 얘들아 큰일 났어. 근처에 악마들까지 왔어 지금. 우리가 몇 개를 침식당하는지 몰라.
족장의 명령이에요.
아유, 알겠어요.
알겠어요? 이런 싸가지 없는. 아 알겠어요? 여기 되게 졸려립하다. 나뭇잎 마을 같은 데네.
약간 간사하다 사람들이.
사람을 재네. 겉만 보고 졸렬하네 아주 그냥. 상처 입었어 얼굴에. 어떡해! 내가 구하러 왔어 스텔라. 아 스텔라래. 샤나야.
알고 보니 금강연화가 사스케였어.
아니야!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샤다라고! 어? 날 기다리고 있대. 나를 기다리고 있대, 여러분들. 기다릴게. 빨리 캡처 이거. 이 말 들으려고 5시간 동안 한 거라고, 여러분들. 아, 너무 좋다.
미안.
미쳤다.
또 미안. 따뜻해.
와! 아, 계속 보고 싶다. 안 끝났으면 좋겠다. 되게 훈훈하다, 이거 에피소드 스토리가.
나는 오늘에서야 깨달았어. 금강선 디렉터님의 말씀이 오늘에서야 이제 모든 게 이해가 돼버렸어.
와.